좋네. 더 주님, 주님 만날 날이 얼마 안 남았어, 다들.
어, 좋지. 너무 좋지.
<laughs> 그래요. 우리도 우리는 뭐 그날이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큐티하고 있는 와중에 오시면 좋겠다.
음, 그러게. 아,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주님을 향하여 어, 오늘 저희가 나눔을 주께 올려드리고자 합니다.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,
진흙으로 뭔가 이렇게 만들어 놓-, 놓은 느낌인데 또 직접 보면은 걸작이라는 게 참 놀라운 것 같아요.
음, 이게 또 건물 색깔이 지어진 횟수마다 달라가지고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첫 번째 사진은 가장 먼저 지어진 거가 <laughs> 역사적으로 보여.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서 때가 많이 묻었어. 무슨 처마도 아닌 것이 나뭇잎 같은 걸로 이게 끝에 보면은 아, 이거는 진짜 incredible이라는 얘기밖에는 생각이 안 들어.
음. 그건 하나님께서 이미 뭐 말씀을 통해서도 경고하신 것도 있지만 어, 우리가 정말 이게 죄인지 완전히 모를 때 이 그 아합이 아세라상과 그런 바알을 숭배하려고 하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식으로 이 세대의 메시지를 주실지.
여호와의 노를 이렇게 굳이 격발하면서 살 이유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것도 역으로 들죠. 근데 어, 아합은 그것을 선택했고 의지적인 게 되게 강했다는 느낌이 들어요. 이 말씀을 보면서. 어, 이것이 우리에게도 죄성으로 남아있다는 것이 음, 크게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서 하나님께서 어, 십자가의 은혜로 나를 주, 이렇게 선택하셨는데 음, 아직도 우리 안에는 그 잔재들이 또 그런 습성들이 남아있다는 것을 늘 깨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알게 하시면 그거에 대해서 또 고백하고
음. 지금 큐티 부분에 엘리야를 통해서 어, 이제 가뭄이 선포하잖아요.
음.
We F united in grace, worshiping together from the U K to every country.
이게 그들에게는 심판의 메시지, 그 삼 년의 어떤 가뭄이.
In Christ's love we are made new.
근데 동시에 여기 보면은 어딘가 다 자리 잡고 있을 우상을 철저히 찾아 버리겠습니다.
Since nineteen ninety-seven, at the University of London too.
어, 그렇게 됐을 때 사실 알아들었어야 돼요, 아합이.
Gospel-centered, we walk his way, gathering online day by day. One in spirit, heart set ablaze, sharing his word, living his praise. E X C F one global voice, in Christ alone we all rejoice. You're always welcome, come and see at one p m U K time. A family in Christ, forever free.